죄송합니다. 아, 지금 혼자 떠들었어요?
<laughs> 그럼 지금 무음으로 계속 이렇게 <laughs>
<laughs> 이거 발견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요.
우리 다시 합시다.
네. 네, 인사 다시 해야겠네요.
다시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잘 되니까 좀 그런 거 좀 채팅창에 좀 남겨주세요.
지금은 마이크 이제 잘 되나요?
아, 채팅창에 나와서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네.
자, 네, 이제 잘 들리죠?
지금 마이크 잘 들리죠, 이제?
네, 그렇습니다. 자, 아프니까TV 어서 오세요.
네.
와!
그러니까 이 많은 사람들의 음성을 담질 못했었네요.
그러니까 이 함성 우리 막 이제 잘 나온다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거였어요. 아까 방송 보시던 분은 이거만 본 거예요. 그냥 우리끼리.
네.
그렇죠. 얘네 지금 뭐 하나.
네. 네.
뭐 한 주 한 주 나아진다 그러는데.
그것도 안 들려. 이렇게 입 모양으로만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만 보겠죠.
그러니까 아니 지난주에 오디오 지적질 해주셨던 분, 아, 이분은 또 그냥 나가셨을 거 아니야.
네. 네. 그러니까.
이건 이제 아예 목소리를 안 내는구만 이렇게. 자, 아무튼 한 주 한 주 업그레이드 되고 있습니다.
네.
이거 제가 만들었거든요.
다시, 예.
그러니까 이거 제가 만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 셀카봉하고 이거 연결해서 동시에 여러분 다 수음할 수 있게.
네.
자, 일단 저희가 말하는 거니까 좀 이게, 이분들 자동이네요. 가면 <laughs> 자, 이렇게 가면 그냥 나오는.
네.
자, 아프니까TV 오종철입니다.
저는 타로 마스터 정회도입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자, 아프리카TV는 여러분들 아프잖아요.
네. 어디가 아프죠?
어디가 아프냐면 이 속이 아파요. 네, 몸에 아픈 거는 병원 가야 되지만 사실 마음이 아플 때 우리가 설사 이렇게 고민이 있어도 어디 가서 쉽게 털어놓지 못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여러분, <laughs> 세상의 중심은 누구라고요?
나요. 어떻게 이렇게 잘 알죠?
그러니까 그럼 나의 중심은 어디예요?
아픈 거.
아픈 것, 아픈 것.
아, 맞아요. 네.
지금 내가 제일 아픈 것. 지금 만약에 엉덩이에 뭐 평상시에는 그냥 앉는 거 신경 안 쓰는데 만약에 엉덩이에 뾰루지가 하나 났다.
네. 예.
그럼 어떻게 앉습니까? 하루 종일 막 이렇게 조심조심해서 막 신경 쓰이잖아요.
아우, 막 이렇게 하죠. 네, 예. 예.
지금 꼭 난 것 같아.
아, 안 났어, 지금. 네.
<laughs> 그러니까 이 아픈 곳이 나의 중심인데 우리는 어떻게 만나냐면 아픈 거 다 뒤로 밀어놓고 아무렇지도 않은 듯, 나 멀쩡한 듯, 그죠?
맞아요. 네. 예.
왠지 내가 아픈 거 이렇게 들키면, 내가 고민하는 거 막 들키면 뭐 얕잡아 보일까 봐, 혹시라도 내 단점으로 보일까 봐.
네, 맞아요. 네.
예, 그러니까 아픈 거 다 뒤로 숨기고 그냥 껍데기들만 서로 만나가지고 아무 일 없는 척. 그러니까 이게 관계가, 이게 소통이 될 수가 없죠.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사람들이 어디 가서 가까운 친구나 가족한테도 얘기하지 못하는 이 고민을 쉽게 털어놓나 봤더니 글쎄 돈을 내고 가서 타로 카드를 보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아프리카 TV에서는 여러분들 고민을 무료로 이 꽃미남 타로 마스터에게 함께 청해 듣는 시간입니다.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이거 웬만한 소명 아니면 저희 이거 할 수 없습니다.
네, 맞아요.
그렇죠.
네.
진행 방식은 여기 오신 분들이 지금 고민을 갖고 오셨거든요. 지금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여섯, 일곱 분 정도 와 계십니다.
예. 네, 이제 7분 이제 사례 참여자고 이제 그 뒤로도 지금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어요.
네.
네.
그 뒤로도 이제 계속 오실 예정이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채팅방으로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에 안 나오니까요. 네. 네, 채팅방으로 참여할 수 있죠.
그래서 원격 타로 상담이 가능한 거죠.
네. 가능하죠. 제가 조금 기를 많이 소모하긴 하지만, 네.
네. 네.
가능합니다. 네.
자, 그리고 중간에 우리 청소년 고민상담 홀딩 5와 함께하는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의 또 고민도 저희가 또 같이 나누는 시간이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은 오늘 사례를 얘기하시지만 이분에게 여러분들이 공감과 또 에너지를 쏟아주시는 역할도 하셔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이분 얘기 들으시고 이분에게 힘이 되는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한마디씩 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여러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가지 않으시지만 아셨죠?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사례자분 용기 있게 모시겠습니다.